오늘은 고소득자 소송을 통하여 손해배상을 정상적으로 받자입니다. 우리가 그 사건을 맡아보면 팔백만 원, 천만 원, 뭐 월 천오백만 원의 급여를 받는 고소득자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교통사고가 났을 경우에 보험사는 그들이 원하는 금액이 책정한 금액에 합의를 보지 않으면 실질적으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보험회사의 센터장이나 또는 실무 책임자들이 뭐 주임도 있고 뭐 과장도 있고 차장도 있고 부장도 있고 또는 뭐 선임, 책임 이런 이름으로 직함을 들고 있고 지사장, 센터장 뭐 이런 식의 직함을 들고 있습니다. 이들이 고소득자의 급여를 모두 적용해서 본사의 손해배상액을 청구하면 그것이 부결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고수익자 분들은 자기가 입은 손해에 대해서 정상적으로 손해배상을 받지 못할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봅니다. 제가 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도시 일용 근로자 삼백만 원으로 제가 책정을 편하게 계산하기 편하게 하겠습니다. 만 원이다. 그리고 뭐 발목에 골절했어. 십 퍼센트만 장애를 잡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뭐 호프만 계수 오십삼 넣어서 한 한시 오 년에 골절이 있었던 거죠. 예를 들어서 뭐 발목에 골절, 발목이 골절이 있었는데 장애율 십 퍼센트로 해서 한시 오 년으로 하면 호프만 계수 오십삼인데 계산하기 편하게 그냥 그 십 퍼센트 하면 삼십만 원입니다. 한 달 삼십만 원, 이게 휴, 후유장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뜬금없는 이야기가 아니고 후유장애를 평가할 때, 아, 육 개월이 경과한 후에 후유장애를 평가했더니 이 사람의 노동상실률이 십 퍼센트예요. 노동상실률, 뭐 노동상실률이에요. 상실률이 십 퍼센트다. 노동상실률이 십 퍼센트면 삼백만 원에 십 퍼센트는 삼십만 원이고 호프만 계수 오 년이면 오십삼 점 뭐 땡땡땡 되는데 그냥 오십삼, 오십으로 계산을 할까요? 오십삼으로 계산을 할까요? 계산기 좀 삼십만 원 곱하기 오십삼 이렇게 됩니다. 삼십만 원 곱하기 오십삼은 천오백구십만 원에 후유장애 노동상실률에 해당되는 손해액이 천오백구십만 원이 나오고, 부가적으로 뭐 향후 치료비, 휴업 손해, 위자료 등 하면 한 이천오백만 원 자, 여기 뭐 특인율 넣고 한 칠십 퍼센트 넣고 해서 한 이천만 원. 그 특인율이라는 건 뭐냐면 보험사가 손해액이 산정되었을 때 프로테이지만큼만 인정해 주겠다는 건데, 통상 팔십오 퍼센트 뭐 팔십 퍼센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해서 인정했을 때 한 이천만 원에 오케이 하면 합의 조정이 끝나는 겁니다. 자, 쟁점은 뭐 과실 비율, 뭐 소득에 해당되는 부분 결정됐으니까 과실 비율 조정은 있겠으나, 이렇게 되면 보험사 입장에서 봤을 때 아마 특별한 분쟁도 없고, 아, 잘 정리했다, 뭐 이런, 이 정도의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실무 책임자도 실적에 합당한 만큼의 금액이 제시됐고 또 결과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오케이 하고 이 사건은 끝이 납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의 소득이 천만 원만 잡겠습니다. 자, 이분의 노동상실률이 얼마예요? 십 퍼센트 잡았잖아요. 십 퍼센트. 몇 년간? 오 년간. 다리가 어떻게 돼 있다? 여기 골절이다. 그래서 한시 오 년간 잡고 계산을 하면 백만 원, 한 달에 백만 원. 백만 원 곱하기 오 년 오십삼. 이 호프만 계수 적용한 거예요. 호프만 계수. 원래 우리가 월수별로 계산을 할 때 그냥 월수를 집어넣어서 계산하는 거 아니에요. 계산 산식이 있는데 그게 호프만 계수라는 호프만 값이 있습니다. 그게 오 년이면 오십삼 점 땡땡땡땡 되는데 그냥 오십삼으로 그냥 계산을 한 겁니다. 그러면 요것만 가지고 얼마가 난다? 오십삼이니까 오천삼백만 원. 자, 기본적으로 상실 수익이 오천삼백만 원이 되고 휴업손해 땡땡 뭐 땡땡 넣으면 천만 원 잡으면 그냥 육천삼백만 원이 나와버립니다. 보험사의 담당자가 이대로 올려가지고 본사에 승인받기 안 내려옵니다. 통상의 사례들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무조건 어떻든 간에 담당자도 합의조정으로 끝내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니까 어떻게 하느냐? 장애를 낮춥니다. 그래서 오 퍼센트 장애로 낮추거나 장애 기간을 이 년으로 줄여버립니다. 자, 이 년 줄이면 어떻게 돼요? 호프만 계수 그냥 이십 잡으면 그냥 확 이천으로 그냥 떨어져 버리는 겁니다. 이게. 장애율 오 퍼센트를 줄이면, 오 퍼센트로 줄이고 오 년을 줘버리면 오천삼백만 원이 그냥 이천오백만, 이천육백만 원으로 확 줄어버립니다. 자, 이 금액을 가지고 승인을 올리려고 하고 피해자를 설득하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왜 이것이 먹히느냐?
아무리 피해자가 자기의 의사한테 가가지고 장애평가를 받았다 할지라도 보험사의 자문의는 보험사의 자문의대로의 자문을 하고는 그것을 근거로 해서 주장해버리면 피해자는 후유장애 진단을 끌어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장애기간이나 장애율에 대해서 인정받지 못합니다. 여기서 분쟁이 생기고 결국은 설득당해서 고소득자가 낮은 금액의 합의금을 받는 케이스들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통상의 후유장애 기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립니다. 뭐 에이엠에이 기준도 마찬가지입니다. 산업재해보상법에 대한 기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의사는 어떻게 후유장애를 평가해라? 라는 명확한 규정이 없습니다. 어떤 규정이 없다? 후유장애를 통상의 부분강직인데 나머지 뭐 장기의 결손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거기에 따라서 장애를 평가하면 되겠지만, 특히 운동 범위 제한이 우리 소송에서 가장 큰 하도이고 대부분의 환자에게서 발생하는 장애가 해당이 되는데, 그 부분 강직, 운동 범위 제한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해라는 명확한 규정 자체가 보험사의 규정에도 없고 약관에도 없습니다. 그리고 맥브라이드 장애표에도 없습니다. 자, 우리가 되게 중요한 이야기인데, 능동이냐 수동이냐, 신체 감정을 피해자 편에서는 뭐 어떻든 간에 능동에 대한 신체, 저기 후유장애 평가를 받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자, 이런 경우죠. 팔 최대한 올려보세요. 피해자분. 더 이상 올라가지 않아요. 여기 수술해서 더 이상 근력이 저하되고 통증 때문에 올라가지 않아요. 아, 한 번 더 올려보세요. 의사 선생님 가볍게 한번 툭 쳐서 이 정도 올라왔다. 부분 강직에 대한 각도가 나옵니다. 자, 비틀어 보세요. 비틀었어요. 이 정도밖에 안 돼. 이렇게 될 수, 지를 못하는 거죠. 아프고 근육의 근력 저하 때문에. 이러면 자, 후유장애 평가인은 능동적인 각도를 재고 후유장애를 평가합니다. 자, 수동의 장애는 뭐냐? 친구가 와서 보조 간호사가 됐든 의사가 됐든, 자, 잡아보세요. 쭉쭉쭉. 아, 아파요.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기계를 댔어. 쭉쭉쭉 밀어버려요. 됐어요. 아이고, 우리 선생님 운동 잘 되네요. 사람은 죽는데. 자, 팔 펴보세요. 기계 쭉 밀어버리면. 자, 그래가 팔 부러지는 거죠. 자, 그게 뭐다? 수동입니다.
후유장해 수동평가입니다. 하물며 보험사의 자문의는 단 한 명도 환자를 직접 진료하지 않습니다. 그냥 영상 씨디 보고, 아, 이 사람 이 정도 다쳤네, 장애는 이 정도 남을 것 같아, 보험사 직원이 이렇게 자문해 주세요. 자문료 삼십만 원, 이십만 원 드릴 테니까 좀 뭐 잘 해주세요. 그러면 그냥 수없이 많은 의료자문 결과 받아봤으나 어떻게 대동소이합니다. 모두 다. 그리고 보험사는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후유장해 진단을 발급해주는 의사들이 뭐 대학병원도 있고 일반 병원도 있고 여러 병원들이 있는데, 의원급도 있고 재활의학과도 있습니다. 있는데 이런 후유장해를 많이 끊어주면 바로 고소장을 날립니다. 너 후유장해 진단서 많이 끊어주네? 그런데 제가 알고 있는 재판에서 보험사, 뭐 S 보험사, D 보험사, K 보험사, H 보험사 수없이 많은 보험사들이 했던 행위. 자, 후유장해, 능동적인 후유장해 끊어준 의사들을 상대로 고소를 합니다. 단 한 명의 의사도 후유장해를 끊어준 부분에 대해서, 환자를 직접 진료하고 후유장해를 끊어준 부분에 대해서 법적으로 문제가 됐고 거기에 대해 벌금을 냈거나 또는 징역을 살았거나 한 사례는 단 한 건도 없습니다. 이것은 능동으로 할 것인지 수동으로 할 것인지는 의사의 고유의 영역으로 남겨놨기 때문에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가면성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수없이 소송을 가서 신체 감정을 가는데 가장 두려운 게 사실은 가변성을 가지고 가는 것이 신체 감정입니다. 자, 소송에서 과실 비율의 다툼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 변호사와 피해자의 변호사가 거기에 대해서 과실 비율에 대해서 얼마든지 사실관계를 가지고 따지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신체 감정에서 성향이 아, 난 능동, 나는 수동, 또는 이 두 개의 복합, 완전히 결과값이 천차만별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소송을 가도 조금은 불안한 감이 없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것처럼 능동과 수동의 부분이 걸려있기 때문에 신체의 장애율을 자문의로부터 마음대로 조정해서 고소득자에게는 적용해버리기 때문에 고소득자가 합의 조정으로서 정상적인 보험금을, 손해배상금을 받는 것은 매우 어렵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면 소송을 통하여 해결하자고 했는데 소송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일단 기본적으로 공평한 조건에서 이 사람이 고소득자인지 아닌지 아무도 모릅니다. 신체 감정을 갔을 때는 상해 부분에 대한 그 운동 범위 제한 또는 장애율에 대해서만 의사는 평가하기 때문에 공평하다라는 거죠. 공평하게 소송을 통해서 장애율을 인정받자는 거고, 합의 조정에서는 자문의가 이 사람 고소득자라는 이야기를 얼마든지 보험사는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아, 장애율 이렇게 자문의와 보험사의 관계니까 받았던 자문의가 십 퍼센트 줬더니 아, 교수님 이거 이거 문제 있는데요 라고 이의를 제기하면, 자기 내부에서 제기하면 자문의는 다시 수정해서 올리는 케이스들을 상당히 예측할 수 있다. 그런 결과값들이 어, 유의미하게 결과치로 의료자문이라는 서류 한 장짜리로 시커멓게 팩스 보내온 것들을 보면 알 수 있다. 이것을 대응해서 일반인이 다툼을 가져서 이길 수 있는 확률은 그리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자, 고소득자는 소송을 통하여 해결해라. 약관은 어떻든 간에 보험사가 정한 기준이에요. 휴업손해 팔십오 퍼센트 인정한다는 이야기와 등등의 문제들, 뭐 평가설이다, 뭐 차액설이다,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보험사는 차액설로 지급하고 법원은 평가설을 적용하는데 이 휴업손해에 해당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실질 손해가 있냐, 실질 손해가 없냐. 그런데 고소득자는 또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대부분 병원에 입원해 있어도 좋은 회사에 다니고 큰 회사에 다니니까 월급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사회보장제도가 잘 돼 있고 직업이 이게 회사가 부유하니까 입원을 해 있어도 급여가 지급이 됩니다. 그럼 보험사는 그거 확 빼버립니다. 왜? 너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손해 안 받잖아. 휴업손해 없잖아. 월급 받았잖아. 를 가지고 트집을 잡습니다. 왜냐하면 약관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정확하게 실질적인 손해가 있는 부분에 한하여 휴업손해를 인정한다. 어느 한도까지? 팔십오 퍼센트 한도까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고소득자 거기서도 걸립니다. 맞죠? 후유장해에서 걸립니다. 등등 해서 다 빠져버리면 결국은 얼마짜리와 같다? 월급 삼백만 원짜리에 조금, 삼백만 원에 조금 업시킨 급여의 장애율과 피해자와 이 꼬르 관계가 돼서 손해배상액이 책정되고 합의서가 작성되어지는 이런 사례들을 너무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고소득자인데 정상적인 손해를 배상받고 싶다 라고 하면 소송을 통하여 정상적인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를 선택해서 사건을 의뢰하면 훨씬 더 유리한 조건에서 소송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